예쁘게 돌면서 리본을 만들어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난리 났네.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일단
운이 예쁘게 돌면서 리본을 만들어줘.
그부가 많아갖고 사실 이게 좋지가 않네. 그냥 연패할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value상 <laughs> 자야가 딜을 못해가지고 이기긴 이겼네.
지금 아니면
지금 빼기 좀 애매한가?
네 시간대 달아나 보시지.
상위권 한 번 더 만나면 좀 피곤하긴 해. 아, 진짜 미쳤네. 근데 수은까지는 빌드가 가능할 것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맞을 것 같은데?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개수도 잘 모였어. 4개면은. 여기까지 5개 이상 모이면 충분히 할만하고. 여기까지 가지. 이거 이기겠네. 그죠?
이 시간대는 여기까지다.
이 사람도 48 치는 것 같은데? 느낌이? 그럼 제가 조금 더 천천히 칠까요? 이 사람 치는 거 보고. 치네 역시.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명예롭게.
쉔도 사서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칼 찍어버렸네 벌써.
예쁘게 생겨서 리본으로 만들어줘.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달아나 보시지.
제 하나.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이러면은 케이틀린을 버리지 말 걸 그랬네.
예쁘게 생겨서 리본으로 만들어줘.
케이틀린 두 개. 붙일 건 거의 다 붙였다. 있을 건 다 있네. 그것도 맞아요. 아, 근데 이거 매장각이었나? <laughs> 아, 야, 딜은 세긴 한데 카운터가 좀 있긴 해요. 그래도 진짜 엄청난 딜을 뽑을 수 있어.
시간대는 여기까지다.
이거 팔면서 이자까지 간다? 어차피 reroll 안 돌릴 거니까. 근데 이건 안 파는데 이건 팔아도 상관이 크게 없긴 해. 할게요.
어디 시작해볼까?
크게 중요하지 않아 이거 점수는. 어차피 템이 아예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있으면 좋은데 당장의 10원 이자보다는 손해인 것 같아서. 얘하고 두 명이 좀 피곤하네. 쉔을 제일 앞장 세울게요. 왜냐면 쉔이 이성이라서 딴 애들보다 훨씬 낫긴 해. 자야 DPS 봐라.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나랑
아, 이거 최소 순방이네. 약간 그런 느낌이네. 베스트는 제 생각엔 장갑인 것 같고 그 다음에 9원인 것 같아요. 장갑이 두 개나 나왔네. 웬만하면 먹겠다.
성단이라서 사실 만약에 reroll 돌린 사람이 엄청나게 세게 나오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긴 해. 요새 이 48 카직스가 진짜 세더라고. 레벨업을 쳐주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겠다 지금. 근데 이게 시너지가 6레벨 꽤나 깔끔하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돈을 모으면 됩니다. 6렙만 찍으면은 그때부터는 별로 문제가 없어. 조합이 여기부터 거의 완성이야. 1등을 안 하는데 레벨업한 약간 보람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쉔. 아, 1등 끝났다. 나이스. 체력은 쉔한테 그냥 넣어둘까? 거의 구원이 확정인데. 지금 제가 못 이길 사람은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레벨업까지 쳐줘가지고.
명예롭게.
아까 쉔을 사둘까라는 고민을 했던 이유가 이 조합이 요즘에는 8렙을 달리는 게 아니라 6레벨 reroll을 한 번 더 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런 거 좀 찍으려고 삼성. 왜냐면 value가 잘 안 오르잖아요. 근데 이번 판은 그냥 8렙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해. 왜냐면은 이성이 너무 많어. 그러니까 덱이 약하지가 않아. 너무 너무 세가지고. 이거 줘야 되나? 혹시 몰라서 줬습니다. 앞라인에. 아니면은 8렙 찍고 케이틀린을 빼고 쓰레쉬 그리고 룰루까지 넣으면은 그것도 1등 각이 나오죠. 요즘 제가 생각이 좀 바뀐 게 예전에는 자야한테 최후의 속삭임하고 수은까지가 베스트일 줄 알았는데 인피라이가 나올 수 있으면 인피라이부터 뽑는 게 좋더라고요. 장갑 두 개로 시작했잖아요 제가. 인피라이가 나오면 수은이 있어도 찢어버릴 수 있어 앞라인을. 그래서 좀 더 중요한 것 같기도 해. 가보. 이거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팔았네 실수로. 아니면 이런 것도 괜찮아요. 이런 것도 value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케이틀린보다는 어차피 탱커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그러니까 이게 value가 좀 떨어져 오히려. 그래서 굳이 없어도 돼.
논란의 여지가
이렐리아 좋네요. 아, 폭파강 뭐야, 폭파깅. 근데 솔직히 이번 판은 이거 폭파강 있었으면 진짜 개사기긴 했다. 와우! 역시 카사딘이야. 레벨업을 쳐갖고, 저거 살걸. 생각해보니까 저거 마약이잖아. 이거 넣고 마약 넣으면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잊고 있었네. Reroll 좀 치자 지금. 약간 불안해서.
명령은 내가 내린다.
이렇게 가죠. 고value가 좋아. 가면 갈수록. 와, 야, 이거 미친. 아이, 너무 안 봤다 내가. 배치 너무 안 봤다. 아, 이거 일부러 질 것 같아서 reroll 친 건데 그게 아니라 배치를 봤어야 되네. 독한데?
나 좀 멋지지 않냐?
아, 이거 진 거 좀 크네. 웬만하면 내가 안 질 거다라는 마인드로 게임하고 있었는데. 와, 아, 근데 나 딱 수은 나왔는데 딱 삼성급이랑 만났네. 개이득이잖아 이거. 이거는 무조건 이기겠다. 아, 저 삼성급은 수은 나오기 전에 만났으면 졌을 텐데.
논란의 여지가 없군.
오.
어디 시작해볼까?
그러니까 5코스트 룰루 value를 이용해서 value를 up할 거냐, 아니면은 이제 이런 것들 value로 up을 할 거냐인데. 아, 여기 한번 이긴 게 좀, 여기한테 한번 진 게 너무 크다. 어야, 여기도 카운터긴 했는데 배치가. 그러니까 배치적으로 카운터인 애들이 몇 명. 오! 이러면은 얘기가 좀 다르지. 무조건 지는 싸움이었는데 원래는. 와, 쉔이 한 방에 녹았어.
피를 보게 될
이건 좋네. 배치는 조금 있다가 오른쪽으로 바꿔줄 거고. 갱플이성이 나왔어? 니코가 있어? 이거 뭐하는 애야 이거. 구원 나왔다. 나이스.
카사딘을 좀 찾아볼까? reroll 치기가 좀 부담되는 골드긴 해 살짝. 자르반 하나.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차라리 이거 하나 일단 쓰고. 50이 뭐에 사라졌는데. 50 이제 필요 없나? 얘도 좀 안 쓰고 싶은데 지금. 룰루도. 카사딘이 필요해 근데 지금. 한 번만 돌릴까? 얘가 제일 피곤한 애 입장에서 얘한테 한번 졌던 게 너무 크네. 바꿉시다 위치는. 아 이거 블리츠가 왼쪽 끝에 있으면 힘든데. 배치가 여기였어야 되는데 일로 가버렸어 배치가. 그래도 뭐 수훈이 왜 얘한테 들어있네 근데. 되게 웃기네. 가져온 거에 그냥 만들었나 본데. 이 배치가 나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약간. 아 여기 좀 많이 위험해. 얘가 스킬 먼저 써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앞라인 좀 녹이고 갱플궁 들어가면은 그러면은 살만해. 오야 진한테 녹았어 씨. 아니 여기 너무 세 지금 솔직히 이거. 구원이 하나 더 있으면 좋겠네요. 순으로 갈게요. 탱커 템 좀 모자른 상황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는 누구더냐?
나쁘지 않고. 카사딘만 좀 찾고 룰루 넣고 이래야 될 것 같은데.
기다렸다고.
카사딘이 너무 안 나오긴 해. 그럴 수 있죠.
논란의 여지가
카사딘이야 뭐 인기가 많은 기물이긴 해.
어디 시작해볼까?
그러면서 뭐 이런 것도 또 삼성 찍을 수 있기도 하고.
나 좀 멋지지 않냐?
아, 야, 쉔. 아, 스킬 너무 일찍 터졌는데. 마약을 묻힐 시간이 없었어. 배치가 약간 뒤로 가는 게 맞을 수도 있어 지금. 근데 확실한 건 카사딘 뽑을 때까지 9렙은 못 가. 카사딘이 뽑혀야 9렙을 갈 수 있어 지금. 네, 한 개만 나와라 그래도. 쉔이라도. 야, 사방에서 다 써서 안 나오나 보다. 여기도 쓰고 여기도 쓰고 여기도 쓰고 9개 12개. 그래도 한 개 정도 나올만한데 지금. <laughs> 아예 그냥 9렙 갈까? 여기서? 자르반한테 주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한데 이거 보니까. 그냥 죽었고. 레벨업을 하자. 레벨업을 하면 이거 한 자리 낼 수 있으니까. <laughs> 그걸로 이거 빼고. 여기가 문제네. 여기를 내가 이게 진짜 힘들다. 서풍도 없고 지금. 근데 저긴 내가 배치를, 그러니까 이게 배치가 좀 애매해. 뒤로 한 개를 더 놓는다든가 이래야 되는데 이럴 거면 이기려면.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지금 얘 때문에 배치를 바꾸기가 너무 위험해. 얘 하나 때문에. 그래서 레벨업을 보고 이걸 넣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게 뒤에 있으면은 카직스를 어느 정도 해결해 줄 테니까. 애들 죽어갖고 이제 레벨업하면 카스틴 나오겠다는데. 이거 2등판이긴 한데 이게 되게 힘들어요. 뭐 이기기가 사실 뭐 하기가 힘든 판이야.
무조건 1대1까지 갈 것 같은데 이 사람 무조건 이 사람 잡을 거거든요.
피를 보게 될
무조건 1대1인데
계속 나아가야 해.
명예롭게.
카사딘만 나오면 조금 더 깔끔하게, 아니 룰루만 나와도 깔끔하게 갈 수 있는데. 아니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좀 더 다가올 것 같은 상대가. 쉔을 조금 더 앞으로 붙일 걸 그랬나? 아, 스킬 못 쓰네. 일성이라. 아이고 이거 크다. 아, 얘가 스킬을 쓰는 게 일단 첫 번째 과제인데 나한텐. 아, 수호천사 넣어주면 되겠네. 어, 니고. 나올 건 다 나왔는데. 룰루가 나왔네. 근데 어차피 똑같네. 이걸 쓰고 그럼 이렇게 하면은 얘한테 조금 더 스킬을, 그니까 마약을 좀 빨리 줄 수 있어서 마약 못 쓰. 끝났나요? 끝난 것 같은데? GG.